오늘은 로마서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로마서 다섯 번째 시간으로 로마서 2장 1절부터 16절까지 있는 말씀을 가지고요, 심판 아래에 있는 사람들, 심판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이 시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 이 로마서 1장을 이렇게 쭉 다 읽어보았습니다. 로마서의 전체 큰 주제는 복음입니다. 복음. 그런데 이 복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 각 장마다 다시 주제를 이렇게 선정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 로마서 1장의 그 주제는 뭘로 정할 수 있냐면요, 이방인의 죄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1장에는 복음을 알지 못하는 또 유대인이 아닌 다른 이방인들이 어떠한 죄를 지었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열거하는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아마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 로마서 1장 하반절을 읽어보게 되면은 거기에 참 많은 제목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마치 법정에서 검사가 이 죄를 낱낱이 고발하는 것처럼 이 죄인은 사형입니다 할 정도로 언도할 정도로 이 죄에 대해서 낱낱이 고발하는 사형 선고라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이 로마서 1장에 나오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1장은 얘기합니다. 이방인들은 다 죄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2장에 넘어와 가지고요, 이제 바울이 이제 이 로마서를 쓸 때 1장에다가는 이방인들의 죄를 낱낱이 고하면서 2장에다가는 뭘 얘기하냐면요, 유대인들에 관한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이방인들은 죄인이니까 우리 유대인들은 선하구나, 이런 착각 속에 살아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로마서 2장에 가서는요, 아니라는 겁니다. 이방인이 죄인인 것처럼 유대인 너희들도 죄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유대인들의 죄에 대해서 오늘요 본문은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전히 죄인이다라는 것을 이 로마서 2장은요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런 겁니다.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나는 저 사람보다 의로워, 나는 저 사람보다 나아, 나는 저 사람보다 그래도 선해, 이렇게 착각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오늘 성경은요 아니라는 거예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다 너희들도 똑같은 죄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2장에서는 그 유대인들의 가증함, 바리새인들의 허구성, 이것을 오늘 지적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 여러분 이 로마서 2장에서의 이 말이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요 빗나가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자기들은 이방인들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항상 무슨 마음이 있었냐면은 자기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선민 백성, 그러니까는 온 인류의 많은 민족 중에서 선택받았다는 선민의식이 있어가지고요, 유대인들은 그것이 정말 프라이드가 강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기들은 다른 민족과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뭘 주장하는지 아십니까? 유대인들이요, 지금도 똑같아요. 율법.
자기네에게는 율법이 있다는 거예요. 모세 오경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의 선지자 모세에게 준 모세 오경의 율법이 자기들에게 있다라는 거. 이거 하나 자부심이요, 지금도 사실은 유대인들에게는요 엄청나게 큰 힘이거든요. 그래서 자기들에게만 구원이 있다 말합니다, 유대인들은요. 그러면 지금도 이방인들은 죄인이고 우리는 선민이다, 이런 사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 그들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율법을 행하지도 않으면서 가지고만 있다는 것이 그들의 문제의 문제는요. 그들에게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 있으면 뭐합니까? 읽고 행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이 뭐라 말하는 줄 아세요? 오늘 로마서 2장 13절을 보면은요, 그래서 이렇게 비판합니다. 여러분 2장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아멘. 지금 유대인들이 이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의인이래요. 율법이 있으니까, 모세오경이 있으니까. 로마서에서는 얘기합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로운 것이지 갖고 있다고 들었다고 그게 의인이 아니라는 거거든요. 우리들의 인생의 삶으로 적용해 봅시다. 유대인들이 택함받은 백성인 것처럼 우리도요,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은 백성임을 믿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도 하나님부터 택함받은 백성임을, 구원받은 백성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유대인들이 자랑하는 율법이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처럼 우리는요, 날마다 말씀을 듣고 또 성경이라는 것도 공부하면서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가 의인일까요? 우리도 어찌 보면 유대인들처럼 듣는 것은 아주 잘하면서도요, 듣는 것에서만 끝난다 그러면 우리도 이 로마서 2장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여러분 그 로마서 1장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여러분 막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난주에 뭐 어떤 얘기했습니까? 막 이렇게 동성애도 나오고 전혀 우리 가운데 관계없는 죄악들 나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1장 하반절 읽으면서요, 나하고는 관계없어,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이미 자기가 죄인지를 모르고 한다는 얘기예요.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았지만요, 우리의 속은요 그들과 별반 차이가 사실은 없거든요, 여러분요. 예수님은요, 음욕을 품은 건, 여자를 보면서 음욕만 품어도 이미 그것은 내 안에 범죄하는 거라고 말했던 거거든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로마서를 볼 때마다요, 나 또한 그런 죄인임을 고백해야지만이 우리에게 십자가의 복음이요, 날마다 감격과 감사가 회복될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생 신앙생활 하는데 내 안에 신앙의 감격과 감사가 없는 인생 잘 보게 되면은요, 그런 인생은 다 자기가 의인인 줄 알아요. 회개할 것이 없다 생각합니다. 회개할 것이 없으니 하나님의 사죄의 은총이 없고, 사죄의 은총을 체험하지 못하니 신앙의 감격과 감사도 사라지고 기쁨도 사라지고 형식과 습관적인 삶이 내 신앙에 똘똘 뭉치는 굳은 마음이 돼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경계해야 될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의 책에 이사야 선지자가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사야 6장 9절 말씀이거든요. 우리 한번 말씀을 자막을 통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이사야 6장 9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아멘. 별것 아닌 것 같지만요, 이것이 하나님의 저주이고 심판이거든요. 말씀을 들었는데 깨달아지지 않는데요. 결국 이 저주로 인하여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게 바로 로마서 2장에서 우리 가운데 들려주는 메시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는요, 항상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어야지, 이 말씀이 이방인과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는 말씀을 듣게 되면 그때부터 그 사람은 이 이사야 6장 9절 말씀처럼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그 우를 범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말씀은 나에게 주는 것이에요. 말씀은 나를 변화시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날마다 1인칭으로 들으셔야지 그것을요 타인에게 적용하면서 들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종종 그런 일들이 있어요. 제가 목회를 지금까지 쭉 해보면 결과 보게 되면은 정말 저기도 그런 분이 있습니다. 어떤 분이 설교를 끝났어요. 와서 얘기합니다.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정말 말씀 가운데 정말 은혜 받았습니다. 근데 오늘 꼭 김 집사님이 안 나왔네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들으면서 아, 이거는 김 집사님이 들어야 되는데 왜 오늘 일을 할 때 안 나왔지? 아멘 아멘 하면서 그분은요, 그 말을 자기에게 적용한 것이 아니라 김 집사, 죄송합니다. 김 집사 죄송합니다. 네, 김 집사님, 다른 이야기였네요. 박 집사가 들어야 되는데 박 집사가 또 있네요. 네, 하여튼간 내가 아니에요. 내가 아니니까는. 내가 아닌데 내가 그 말 정말 주옥 같은 말인데 목사님 오늘 꼭 그 사람이 안 나왔어요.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진짜 말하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요. 제가 목회하면서 종종 그런 분 봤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좋은데 그 박 집사님, 김 집사님, 이 집사님 자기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모든 말씀을요 타인에게 적용시키고 자기에게는 적용시키지 않는 우를 범하는 거, 이것이 바로 오늘 이 로마서 2장에 나와 있는 유대인들의 죄라는 거예요. 죄라는 거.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오늘 여러분이 이 전에서 날마다 말씀 선포될 때마다요, 누구를 생각해서는 안 돼요. 나에게 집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때 그 말씀 가운데 찔림이 있고 회개가 있고 사죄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이 십자가의 복음의 즐거움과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 신앙생활이요 이 땅 가운데 즐겁게 행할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는 거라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말씀을 여러분에게 개인적으로 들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고요, 내가 듣고 내가 은혜 받으면 그거 끝이에요. 꼭 또 설교 듣고 이렇게 가죠. 집에 가셔서 부부끼리 그 말 해가지고요, 들어가가지고 오늘 목사님이 뭐라 하는지 알아? 뭐라 하는지 알아? 당신 듣고도 몰라? 듣고도 몰라? 그 말을요 남편에게 막 적용시키고 아내에게 적용시키고 들어봐 들어봐 유튜브 들어봐 들어봐 이러면서 자기는 안 들으면서 누구 들어보라 그러면서 맨날 남에게 적용시키면 안 돼요, 여러분요. 말씀은요 나에게만 적용시킬 때 여러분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그 목사님 말씀 들었더니 참 내가 회개가 되더라, 내가 이러더라. 내 안에 적용시킬 때 타인도요 그 말을 듣고 나 또한 그랬는데 당신도 그렇군요 라고 하면서 그게 은혜가 나눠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진짜 자기를 볼 줄 아는 사람의 태도인 거거든요. 근데 보세요, 항상 말씀을요 타인에게만 적용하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오늘 본문은요 정말 리얼하게 얘기합니다. 항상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건 누가 들어야 돼, 누가 들어야 돼, 누가 들어야 돼, 이런 사람 특징을 오늘 성경은요 얘기합니다. 그런 사람 특징이 뭔지 아세요? 남을 판단하기 좋아한다는 얘기예요. 판단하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2장 1절이거든요. 보세요. 2장 1절 말씀 읽어봅시다. 자, 시작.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남을 판단하기 좋아한다는 얘기예요, 그런 사람들은요. 그러면서 남의 잘못에는 엄하고 자기 잘못에는 관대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한 해가 지날 때마다 매년마다요, 전국에 있는 몇몇 대학 교수들이 한 해 동안의 대한민국을 이게 사자성어로 이렇게 그 공모를 해요. 그러면 그 공모를 가지고 전국에 있는 대학 교수님들이 연말 되면은 올해의 사자성어 딱 발표를 합니다, 여러분요.
여러분, 작년에는 이 대학 교수님들이 각자 각자 나름대로 사자성어를요 만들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을 있는 것을 인용도 해요. 작년 2020년도에 여러분 발표됐던 대한민국을 나타내는 사자성어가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예, 모르시죠? 예, 모르니까 제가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지금요. <laughs> 사자성어 뭐냐면요, 이거는 있는 게 아니고 만들었어요. 아시타비, 이것이 작년에 사자성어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아시타비. 무슨 뜻인지도 잘 모르시죠? 예, 제가 그래도 알려드리고 왔어요. <laughs> 여러분, 아시타비란 말은 뭐냐면 그 말은요, 나는 옳고 남은 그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게 아시타비로 작년에 선정됐어요. 제가 한번 이걸 읽어봤어요. 아니 왜 교수님들이 아시타비, 이거 신조어군요. 신조어를 만들었을까? 나는 옳고 남은 그르다 그랬을까? 알고 보니까 아니 작년에요, 여러분 정치계에 한참 유행했던 말 뭔지 아십니까? 내로남불 들어보셨죠? 예, 내로남불이 무슨 뜻이에요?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인 거예요, 여러분요. 이게 작년에 한참 정치계에 나왔던 말이잖아요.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인 거예요. 다 뭐예요? 내가 하면 옳고 남이 하면 그른 거예요. 참 이 말을 보면서 그러더라고요. 우리들의 인생에도 그러더라고요. 내가 상사에게 잘하면은 그건 아부이고요. 아니, 남이 상사에게 잘하면 아부이고요. 내가 상사에게 잘하면요, 나는 붙임성이 좋은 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며느리가 부부싸움 하면은 아이고 여자가 참아야지 라고 말하면서, 딸이 부부싸움 하면은 남편이라도 따질 건 따져야지 뭐 이렇게 말하는 거죠. 똑같은 거예요. 남이 뜻을 굽히지 않으면요, 고집 센 사람이라고 얘기하고요. 내가 뜻을 굽히지 않으면요, 나는 의지가 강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남이 출세하면은 아부를 잘한 거고, 내가 출세하면은 워낙 능력이 탁월한 거예요. 남이 실수하면 어떻게 그런 실수하냐 얘기하고요. 내가 실수하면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내로남불이에요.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여러분, 딱 이 말이 오늘 이 로마서 2장 1절의 말씀이에요. 남을 판단하기 좋아하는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하면은 로맨스인 거예요. 근데 이방인들 하면 그게 불륜이 된 것처럼 판단하기 좋아하는 사람 특징이 바로 이거라는 것이에요. 이거라는 거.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땅 삶을 살아갈 때요, 때로는 모든 것을 나에게 적용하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이 로마서 2장은 이방인들 아니라 우리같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읽어야 될 장이에요. 나는 그렇지 않은가? 이방인들 탓하는 거 아닌가? 나에게는 이런 죄악이 없는가? 끊임없이 로마서 2장을 읽을 때마다 우리들의 고백은요, 나 또한 그런 자임을 여러분 고백해야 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남을 판단해서는 안 되는지 아십니까? 왜 우리 남을 판단하면 안 될까요? 하나님 왜 우리를 남을 판단하지 말라 그럴까요? 그것은요, 인간은요, 다른 사람을 판단할 만한 자격이 없어요, 여러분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 죄인을 판단 내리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요. 여러분, 우리는요 다 죄인이에요. 여러분 죄인 맞습니까? 여러분 죄인 맞습니까? 여러분 저도 죄인이에요. 저도 죄인인 거 맞습니까? 세게 해서 괜찮아요. 여러분 저 죄인이에요. 여러분 목사가 죄인 아닌 사람 어디 있습니까? 목사도 죄인이에요. 여러분 이 땅에 죄인은 딱 두 종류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들킨 죄인과 안 들킨 죄인. 여러분들은 저에게 몇몇 들킨 분이 계세요. 들켰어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들 아멘 세게 안 하는 이유는 뭔지요? 안 들켜서 그래요. 안 들켜서. 여러분 제가 얘기했잖아요. 목회자의 제 11계명이 있다고. 목회자의 제 11계명이 뭐예요? 들키지 말라 이거예요. 들키지 말라. 목회자들은 아주 교묘하게 죄를 짓기 때문에 안 들켜요. 그러니까 의롭게 보이는 것인데 저도요 죄인이에요. 죄인. 죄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모두 다가 죄인이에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 죄인을 판단 내린 것은 이것은 잘못된 거거든요. 여러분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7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한번 7장 5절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아멘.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지 않으면서 형제의 눈 속에 조그마한 티, 그거를 지금 지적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저도 이 말씀 보면은 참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면 저도 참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신학대학원 다닐 때 여러분 제가 학우회, 그러니까 학생회를 했어요. 우리 이제 신학대학원이니까 학우회가 있거든요. 제가 학우회를 했어요. 학우회를 하게 되면은 알게 모르게 여러 가지 교계 어른들을 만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또 교계에 일어난 일들을 신학대학원에 있다 보면은 이게 들려오게 되고 만나게 되는데요. 그럴 때마다 좋은 얘기를 잘 못 들어요. 신학대학원 학우회를 하다 보면은요, 여러 가지 정치적인 입장을 표현할 때가 있었다 보면은 때로는 이게 비판하거나 때로는 어떨 때는 글을 써서 대답을 붙일 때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신학대학 학원에 보니까 기성세대 목사님들이 정말 제가 볼 때 그 당시에는요 막 썩을 대로 썩었던 것 같아요. 총회장 한다고 돈을 수십억을 써가지고 총회장 자리를 올라가고 뭐 하나 자리를 한다 그래가지고요, 여러분 그 돈 어디서 났겠어요, 여러분요? 다 교회 돈 아니에요, 여러분요? 성도들이 헌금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거 하면서 뒷돈 내가지고 막 뭐 자리 찾아보면서 그 당시 저는 학생이니까 순수하니까 막 이럴 수 있냐 저럴 수 있냐 막 열배를 토해가지고 막 글을 쓰고 막 그랬던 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좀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렇게 그럴 수 있냐 저럴 수 있냐 그런 것들이 막 제 속에 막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느꼈어요. 나도 죄인이구나. 누구를 탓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요? 여러분 그렇다고 제가 수십억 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요. 혹시 뭐 제가 뭐 수십억을 한 것처럼 보이 <laughs> 그게 아니고요. 그런 이 목사님들, 기성세대 목사님들을 비판했던 모습들을 제가 어떨 때는요 제 모습 속에 가끔 가끔 나오는 거 보면은 저 또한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저는요 자꾸만 보게 되는 거예요. 누구를 비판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누구를 비판한다는 건 뭐예요? 나는 의롭다는 얘기예요. 의롭다는 얘기.
누구를 비판한다는 것은 내가 의롭다는 자기 자만 속에 빠져든 사람은요, 남을 비판하기 좋아하거든요. 이런 사람은 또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누가복음 18장 11절 보면요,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어봅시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세리 바리새인이 기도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기도합니까? 따로 서서 기도하는 거예요. 나는 이 사람과 다르다는 얘기예요. 저런 세리와 다르다는 얘기예요. 바리새인은요, 따로 서서 자기는 구별된 사람이냐 자기는 하나님께 거룩하게 예배드리는데 예수님의 눈에 볼 때는 그나 이나 다 똑같다는 얘기예요. 똑같다는 거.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뭔지 아세요? 우리가 할 일은요, 남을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들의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들의 모습 속에 자꾸만요, 판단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내 자신을 되돌아보는 것이 이게 진짜 신앙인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다른 사람을 여러분이 볼 때마다 판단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그 사람을 구별되게 보지 마세요. 나는 저 사람과 다르다. 여러분, 이 바리새인 말이 얼마나 여러분 얼마나 얄미운 말입니까? 자기는 아니라는 말, 자기는 거룩하단 말, 순결하는 말 아니거든요. 여러분 때문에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할 일은 뭔지 아십니까? 남을요 판단하지 마세요. 내가 뭐 했다고 그 사람이 안 했다고요, 너 왜 안 하니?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뭐 어떤 분들은 나는 화목한 성경공부 나와가지고 화목해지고 있는데 넌 왜 안 하니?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요. 나는 기도하는데 너 왜 기도 안 하니? 나는 전도하는데 아니 직분자가 전도를 안 해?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새벽기도 나왔다 그래가지고요 안 나온 사람들을요, 아우 직분자가 새벽기도도 안 나오고 뭐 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러면요 나는 의롭고 너는 죄인이다 이렇게 말할 때 하나님의 눈에 볼 때는요 다 죄인이에요. 누가 누구를 판단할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 삶 속에서요 우리들의 인생에 회복해야 될 하나님의 메시지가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늘 언제나 한 개의 상황적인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요 모든 걸 다 볼 수 없어요. 어느 한 부분만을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요 남을 판단하는 그대로 1절 하반절 보면은 내가 판단을 받게 돼 있습니다. 내가 비판한 그대로 나를 비판하게 돼 있다는 걸 잊지 마시면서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뭔지 아십니까? 남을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여러분 남을 비판하는 것을 이렇게 잘하는 분이 계세요. 어떤 분요. 여러분 그건요 그 사람 속에 그런 비판할 만한 것들이 있는 사람은요 그게 잘 보여요, 여러분요.
저는 어찌 볼 때는 그냥 그게 안 보여요. 어떨 때는요, 저 정도가 그렇게 안 보이는데 어떤 분이 목사님, 목사님 아셔야 돼요? 이런 사람 제일 무서워요. 그래가지고 목사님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수근수근수근수근 막 얘기하고 가요, 여러분요. 여러분 그럴 때는 보면요, 그 사람 눈에는 그게 보이는 건 뭐예요? 그 사람 안에 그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 사람 안에 그게 있는 사람은요, 그 사람의 허물이 잘 보여요. 왜요? 나도 그런 사람이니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누구를 막 험담하고 나면 여러분 막 기분 좋습니까? 막 어우 기분 날아갈 것 같아요. 막 그런 게 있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요. 막 비판하고 나면은 그 비판이 내 귀에 들어와 가지고요, 나를 그렇게 바라보게 만들거든요, 여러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인생의 삶이 여러분 남을 허물을 들추는 일에 여러분 앞장서지 마시고요. 그거 허물이 보이면 왜 보일까요? 기도해 달라는 겁니다. 기도해 달라고. 여러분이 성도들의 허물이 보이면 말하지 마세요. 그냥 기도해 주세요. 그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자꾸 말하고 싶은 건요, 내 안에요 그 모습이 내가 있는 거예요. 인간 안에 그 허물이 있기 때문에 나도 그것을 내 허물을요 덮고 싶어가지고요 상대방의 허물을 더 들춰가지고 내 허물을 가리고 싶은 인간의 심리가 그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남의 허물이 보이면 기도해 주세요. 그것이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회복돼야 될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입술은요 남을 축복하고 남에게 소망을 주고 남을 살려주는 여러분 그런 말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입술을 가지고 칭찬하는 말, 화목하는 말, 축복하는 말을 해주세요. 이제 집에 가서 여러분 오늘 아내들이 반찬을 해오잖아요. 음식 해오잖아요. 맛이 없더라도요 드시면서 축복의 말을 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딱 찌개를 먹으면서 야, 나는 세종대왕 창걸 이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은 처음 먹어봤다. 막 이렇게 막 오버를 해주시는 거예요. 오버를 해주시는 거니까. 또 누가 뭐 밥을 사줍니까? 그럼 맛도 없는 밥 사주더라도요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야, 나는 노아 홍수 이래 이렇게 맛있는 밥은 처음 먹어본다. 막 이렇게 말하는 거죠. 교회 가운데 여러분 좀 이렇게 교회 올 때 여러분 눈에 어머 어떻게 저분은 저런 옷을 입고 오지? 막 이렇게 하면은요 비판하지 마세요. 가서 얘기해 주세요. 나는 앙대리김 후에 당신처럼 옷 잘 입는 사람 처음 봤다고 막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런 사랑의 말, 이런 격려의 말, 이런 말이요 그 사람을 살리고 나를 살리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이 하는 말이 이겁니다. 그럴 수도 있지. 오죽했으면 그랬을까. 내가 모르는 뭔가 있겠지. 그럴 수도 있지. 여러분 이런 말은요 우리의 공동체를 더욱더 튼튼하게 만들고요 우리 또한 죄인임을 고백하는 겸손의 말이 이런 말이거든요.
저는 우리 전하교회 공동체에 이런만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누굴까요? 다 죄인이에요. 그 누구 하나 하나님 앞에요 떳떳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우리는요 그 누구도요 정죄할 수 없는 그런 인간이기에 우리는 날마다 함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나는 감히 하나님 앞에 얼굴을 들 수 없는 죄인입니다. 내가 누구를 비판하며 누구를 정죄하며 누구를 충고하며 누구에게 하나님 내가 서겠습니까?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고 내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라는 이런 고백이 있을 때 여러분, 그 공동체는요 하나님의 복된 공동체가 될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로마서 2장의 말씀은요 우리를 되돌아보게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의인 없나니 아무도 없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우리가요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감싸주고 기도하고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이야기를 꽃이 피워나갈 때 하나님은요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진짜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가를요 우리를 통하여 나타낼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후부터 우리들의 입술이 사람을 살리고 칭찬하고 격려하고 회복하는 입술 되어서 우리가 오늘 이 로마서 2장의 이런 말을 듣지 않고요 하나님으로부터 화목한 백성이라고, 진정 하나님에 따르는 백성이라고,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이라는 말을 다 듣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